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도 졸업생 이수성입니다. 연성대학교 실내건축과를 졸업하고 국보디자인이라는 인테리어 전문 회사에서 BIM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보디자인은 40여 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 만족을 위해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회사입니다. 대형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현장을 경험할 수 있고 빠르고 정확하게 공간을 구현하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재학 중부터 BIM 분야를 목표로 삼고 준비해왔습니다. 졸업 후 건설기술교육원에서 BIM 과정을 수강했고 그 과정에서 교수님 추천으로 면접 기회를 얻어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아 고민도 있었지만 회사 선배님들께서 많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히 배우고 있습니다. 야간 조교를 하면서 교수님 추천으로 BIM 수업을 들었던 것이 진로를 결정하는 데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규 수업뿐만 아니라 단기 특강 자격증 과정, 동아리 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폭넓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공모전이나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경험이 좋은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만 대학생 초기 시절 코로나로 인해 더 많은 친구들과 교류할 기회를 갖지 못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공모전이나 자격증 취득을 통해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잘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교수님들께서 수업이나 활동에서 학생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반영하려고 노력해 주시고 학교의 장학금 제도도 잘 갖추어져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테리어 BIM 분야에서 새로운 기술을 바탕으로 기존 업무 방식을 더욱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개선하는 전문가가 되기 위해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 학교 실내건축과에는 공모전이나 자격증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수업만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경험을 쌓으면 훨씬 더 의미 있는 대학 생활이 될 것입니다. 저도 공모전과 동아리 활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만큼 여러분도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